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희귀 매물이고 1세대, 2세대, 3세대를 외관 이미지, 롤스로이스 세로 그릴을 롤스로이스에서 그렇죠.
튜닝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롤스로이스요?
번호판만 달려도 감가가
가성비다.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꽉 채워서 온 거예요.
4칸 중에 한 칸 난 거예요.
네, 맞아요. 몸집 어떻게 되는데 급유가 되나?
확실히 1세대 모델이 AS에 대해서는, 근데 수리비는.
한국에서 철수를 한, 그냥 서비스 센터 가면은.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벤츠 W211 E클래스의 플랫폼으로 탄생한 미국 자동차 회사 크라이슬러의 플래그십 세단인 바로 크라이슬러 300C입니다. 중후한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크라이슬러 300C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크라이슬러 300C 차주분을 만나러 경기도 수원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명에서 아이들 수능수학 지도하고 있는 이도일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신 거네요.
선생님이니까 강사죠. <laughs> 그리고 조그만한 채널이긴 하지만 도코틴이라고 아이들 수능수학에 도움이 되라고 컨텐츠 만드는 유튜브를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는 07년도 크라이슬러 300C 모델이고요. 6기통 3600cc입니다.
그럼 차주님, 이 친구가 1955년부터 출시가 됐지만 출시와 단종을 반복하다가 2004년에 1세대 LX 모델이 출시가 됐고 2010년에 2세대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 이 친구는 1세대 모델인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차주님, 이 차량의 실루엣, 색상은 뭔가요?
처음에 구매할 당시에는 투톤으로 wrapping된 차량이었어요. 겉에 쪽에는 검은색, 그리고 이제 센터 쪽으로 쭉 올라가는 거는 은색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사틴 블랙으로 wrapping으로 다시 바꿔놨습니다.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셨나요?
중고로 구매했고요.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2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그 당시 이것저것 세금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500 후반? 이 정도 지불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처음에 이 차 떠왔을 때가 12만 3천 정도 됐었는데 지금 계기판 보니까 16만 4,605네요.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저는 이 차가 첫 차이고요. 아버지 차로 산타페 11년식을 제가 운행을 좀 했었습니다.
크라이슬러 300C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고등학교 때 제가 조금 좋아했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걔가 완전 부자였어요. 이 차를 기사님이 타고 오셔가지고 데려갔었는데 뒷자리 친구 덕에 한번 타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뒷자리가 엉뜨 나오는 게 너무 감격이기도 했고 차가 멋있어가지고 성공하면 이 차 한번 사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감정과 노스탈지아와 멋짐 이런 것들이 총망라된 녀석이 이 친구네요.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그게 결국 지금 꿈을 이루신 거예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차주님 3.5 내비랑 3.5 내비 플러스 DMB 중에서 3.5 내비 DMB 플러스 풀옵션을 구매하신 이유 있을까요?
사실 이 차가 그렇게 풀옵션이니 아니니 따지는 게 큰 의미가 없었어요. 내비 DMB가 사실 여기 센터 fascia에 있는 이 부분인데 대부분의 차주들이 그걸 순정을 달고 타시지 않으시고 안드로이드로 바꿔가지고 타시더라고요.
이렇게 싸제 느낌으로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싸제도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액정을 크게 가져가신 분들이고 컴팩트하게 딱 맞는 그런 건 있는데 저는 좀 튀어나오는 버전으로 액정 큰 걸 가져갔었습니다.
어차피 매물도 많이 없으시고 그죠?
네, 매물 찾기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차주님 3.0 디젤, 2.7 가솔린, 그리고 8기통 5.7 가솔린 모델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모델들은 고민 안 해보셨나요?
2.7은 애초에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5.7도 희귀 매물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5700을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고 4기통이 변환되는 식이라서 오히려 타시는 분들은 3600cc보다 연비가 좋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3600 가솔린이 제일 흔한 모델이라 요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매물들이 이 친구가 가장 많았던 거네요.
네, 맞아요. 이게 제일 흔한 매물입니다.
크라이슬러 300C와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차의 세대를 좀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1세대를 할 거냐, 2세대를 할 거냐, 3세대를 할 거냐. 그 고민만 했고 차 종 자체 고민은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뭐 2세대 모델이나 그런 친구들은 포기하신 이유 있을까요?
예. 2세대는 일단은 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릴이 좀 못생겼던 것 같아요. <laughs> 3세대는 정말 예쁘게 나왔었고 3세대는 공급이 너무 적게 되다 보니까 부품 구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것저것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 알아보니까 1세대가 제일 관리하기 쉽다 해가지고 1세대로 가게 되었습니다.
크라이슬러 300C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강렬하게 풍기는 외관 이미지.
마초 같은 American muscle car 느낌을 줄 수 있는 디자인.
맞아요. 네, 맞아요. 직선적인 디자인이 미국 차의 강점이거든요. 크라이슬러는 그걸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직선적인 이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프론트랑 엉덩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릴은 각자 입맛에 많이 바꿔서 타드시기는 하시는데 크라이슬러가 그릴 자체가 굉장히 임팩트가 있는 거라서 멋있다 생각합니다.
죄송한데 전면부 그릴이 원래 메쉬망 형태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요거 그릴 좀 바꾸신 건가요?
아, 네, 맞아요. 이거 바꾼 겁니다.
네.
벌집 모양 그릴이 이제 순정이에요. 벤틀리 그릴 형식이니 롤스로이스 그릴 형식이니 해가지고 애프터마켓으로 해서 좀 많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롤스로이스 세로 그릴을 구매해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 <laughs> 롤스로이스에서 그렇죠.
롤스로이스요?
네, 그 말 나오실 것 같았어요. <laughs>
근데 300C 차주님들께서 실제로 그릴은 튜닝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봤을 때 1세대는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렇게 바꾼 게 그렇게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러움이 없이 되게 일체감이 있어요. 그리고 본네트와 이 그릴이 이어지면서 생긴 중간에 양각 포인트도 굉장히 인상이 깊고요. 그리고 헤드램프와 전조등 이 균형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거를 HID로 교체를 하고 나서 벤틀리 디자인의 그 헤드라이트 커버를 이렇게 덮어가지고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그릴은 롤스로이스고 헤드라이트 커버는 벤틀리고.
그래서 정체성이 없죠.
근데 제 차랑 똑같은 차를 밖에서 볼 수 없다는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확실히 측면부에도 각진 형태의 그런 아메리칸 감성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차주님, 이 친구의 휠은 몇 인치 휠인가요?
지금 20인치 휠인데 3세대 거를 잠깐 채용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1세대 휠이 제 기준으로 조금 못생긴 것 같아가지고 3세대 20인치 휠로 교체해서 쓰고 있습니다. 엉덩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토실토실하게 네모나게 딱 돼 있잖아요. 그게 웅장함 같은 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좌측에 있는 크라이슬러 엠블럼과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이 300C 마크가 감성을 좀 배가시켜주는 것 같아요. 차주님, 근데 머플러가 튜닝하신 것 같은데 뭔가요?
원래 크라이슬러 순정 머플러는 하단에 하나만 이렇게 딱 담배처럼 탁 나와 있어서 못생겼는데, 그거를 제 감성으로 해가지고 벤츠 사각팁 AMG 있잖아요. 그거를 양쪽에다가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죄송한데 듀얼 트윈 머플러는 AMG?
맞아요. 벤츠 AMG 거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남한테 폐 끼치는 건 싫어서 배기음은 안 넣었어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가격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가성비다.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가격 감가가 팍팍 되는데, 심지어 이 차는 미국 차다 보니까 번호판만 달려도 감가가 일어나는 차거든요. <laughs> 이 차도 그거를 피할 수 없는 운명인데, 그런 면에서는 가격적인 메릿이 있고, 또 이게 고배기량 차잖아요, 나름. 그러다 보니까 세금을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 세금적인 면에서도 이 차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감가가 많이 돼서 부담 없이 몰기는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장점은 희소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과거에 매물이 많이 풀린 차긴 하지만 오래된 차다 보니까 서로 만나면 반가워서 이렇게 가끔 비상등도 켜주면은 그쪽도 비상등 켜주거든요. <laughs>
버스 기사님들 인사하시는 것처럼 300C 차주님들끼리 인사하시는 거예요.
아, 네. 네, 뭐 손을 들진 않지만 버스 기사님처럼 비상등 정도는 켜주는 게 예의긴 하죠.
<laughs> 이 친구가 6기통 3.5 가솔린인데 출력에 대해서는 만족하시나요?
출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밟은 만큼 쑥쑥 나가기도 하고, 무게가 2톤이 되거든요. 무게 생각해서도 되게 잘 나가는 생각해요.
이 친구가 250마력에 34.6 토크다 보니까요. 그리고 6기통에 3500cc, 그리고 후륜구동이에요.
그리고 세게 밟으면은 6기통의 고유의 맛과 배기음 같은 것도 되게 괜찮습니다.
차주님, 근데 이 친구 잔고장이 뭔가 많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잔고장은 별로 없나요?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잔고장은 제가 지금 4만 킬로 탔는데 경정비 외에는 잔고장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호회 분들도 얘기하시는 게 고장이 잘 안 나는 차다, 그런 말들 많이 하십니다.
근데 수리비는 좀 비쌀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냥 정식 서비스 센터로 들어가는 방향을 사시게 되면은 정말 비싸요. 다들 얘기하시는 게 벤츠보다 비쌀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근데 그냥 서비스 센터 가면은 우리말로 하면은 호구 맞을 수 있지만, 근데 이걸 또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내가 복수해줄까?
부품이 아무래도 많이 풀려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 차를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서 부품을 구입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것도 있어요. 300C가 괜찮은 동호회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공동구매를 하신다거나 하시면 부품을 굉장히 싸게 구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공임비만 내고 고치시니까 국산차 정도의 수리비에서 조금 더 보탠 느낌으로 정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 친구의 승차감은 장점인가요?
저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숙하기도 하고 가솔린이니까.
제가 느끼기에 완전 물침대 같은 세팅도 아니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적당한 승차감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주님, 이 친구가 벤츠에서 만든 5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걸로 아는데 이런 변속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변속이 막 멍청하게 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구형 벤츠의 엔진과 미션을 달긴 했지만 크게 막 불편함을 느끼고 탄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고속주행감이 생각보다 좋다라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차가 무겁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고속할 때 약간 차가 밑으로 쫙 깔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크라이슬러 300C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큰 단점은 당연히 연비라고 생각해요. 지금 계기판 보이시나요?
차주님께서 지금 풀로 만땅 채워 오셨는데 지금 저희가 기껏 해봐 20, 30km 주행했겠죠?
꽉 채워서 온 거예요, 저. 네,
근데 지금 한 칸 단 거예요?
거의 한 칸 달았어요. 네.
4칸 중에 한 칸 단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막 운전하진 않았잖아요. 옆에서 보신 것처럼 젠틀하게 밟았어요.
천천히.
연비가 좀 안 좋긴 합니다.
공인연비가 7.9km로 알고 있는데
공인연비가 7.9나 돼요? <laughs> 고속주행은 한 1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시내 주행은 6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가다서다 막히고
그러면은 진짜 똥줄 타요. 저 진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기름이 한 칸밖에 안 남았었는데 내비상으로는 이게 갈 수가 있는데 막히면은 그 거리를 못 가요. 주유소가 없으면. 한번 진짜 빨간불 다 켜져 있는 상태에서 간신히 주유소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고 있었어요. 멈추면 어떻게 되는지, 혹시 급유가 되나? 뭐 이러고. <laughs> 네.
연비는 그냥 포기해야 된다.
네, 근데 고속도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고속주행 하시는 분들은 연비 괜찮아요. 시내 주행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저 이 차 괜찮다 생각합니다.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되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거는 취향이니까 저는 인테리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실내 디자인이 좀 올드하긴 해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영하게 바꾼 건데 순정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올드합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센터 fascia 같은 경우도 여기가 이제 다 은색이거든요. 순정은 기어 노브 쪽도 다 은색으로 도배돼 있고, 그리고 이 차는 07년도니까 그런 건 없는데 09년식인가는 여기가 또 우드로 쫙 돼 있어요.
올드함의 전형이죠.
당시에는 고급이긴 했지만 되게 올드합니다.
실내가 올드했기 때문에 차주님께서 지금 튜닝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바꾸신 포인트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센터 fascia랑 기본적인 부분에 다 이렇게 카본으로 wrapping을 좀 했고요. 운전대 원래 여기가 나무였거든요. 손잡이도 원래 이게 아니거든요. 그냥 투톤으로 했고,
실내 시트도 투톤으로 바꾸신 건가요?
시트도 원래는 베이지색이 순정인데 이것도 투톤으로 해가지고 바꿔놨습니다.
무드등도 아주 이쁘게 넣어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만족하는 튜닝이 바로 요거였습니다.
되게 순정 느낌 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장인 찾느라 고생했어요.
<laughs> 2010년 이후에 출시된 2세대 모델부터는 실내 디자인의 곡선들이 되게 많이 활용이 됐는데 확실히 1세대 모델이 각진 디자인들이 아메리카 느낌의 감성을 물씬 풍겨주는 것 같아요. 계기판이 아날로그긴 한데 저게 어두운 데 가면 약간 형광색으로 바뀌더라고요.
이게 진짜 특이해요.
네.
기존 차랑 다른 구동 방식으로 하는 그런 계기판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크라이슬러 1세대의 가장 큰 인테리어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약간 영롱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 옆에 우측 하단에 포르쉐나 벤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스마트 키가 아니지만 키를 꽂고 돌리는 이 감성이 미국 형님들은 이렇게 꽂고 돌려줘야 돼요.
사실 이것도 튜닝하는 분들 많으세요. 오토 스타트 버튼으로. 저는 이 감성이 좋아가지고 얘는 튜닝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성과 더불어서 센터 fascia 넘어오시면 이 고급감의 상징인 이 시계가 박혀 있어요.
보기도 좋아요. 다른 차 같은 건 너무 밑에 달려 있어가지고 운전할 때 보기 힘든데.
그리고 센터 fascia의 직관적인 공조 조작 버튼들도 조작하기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옆에 2단 열선 시트 버튼이 있어요. 하지만 통풍은 없는 거죠?
제 차는 있습니다. 제 차만 있어요.
하셨네요.
까제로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를 구매할 때 굉장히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고질적인 하체 문제거든요. 얘가 하체가 정말 약합니다. 그래가지고 300C 카페 같은 데 가시게 되면은 이 차 고질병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다 하나같이 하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체가 좀 약한가요?
아, 네. 저도 좀 느끼는데 여름 때는 상관없었는데 겨울 되니까 부싱이 닳아서 그런지 계속 삐걱삐걱 되는 것 같기도 하고 upper arm, lower arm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 좀 수리를 좀 하셨나요?
바빠가지고 못했습니다.
네. 그럼 이거 지금 하체 부식이나 좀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AS에 대해서는 조금 불편하신가요?
AS요, 많이 불편하죠. 크라이슬러라는 회사가 아무래도 한국에서 철수를 한 기업이다 보니까 AS 센터 방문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AS 센터도 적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부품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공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리 기간이 좀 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단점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00C 같은 동호회 카페 가시면 아시겠지만은 약간 300C 성지들이 좀 있어요. 수리하는 곳. 거기 사람들끼리 정보를 나눠가지고 거기서 많이들 수리 교체들 하십니다.
전국에서 몇 개 없는 잘하시는 성지를 굳이 찾아가야 되는 번거로움이 좀 있겠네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 차량이 이런 중후한 멋에 이끌려서인지 어둠에 계신 형님들께서 이 차를 조금 애용하셨다는 약간의 어두운 이미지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맞아요. 이게 되게 순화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오히려 이게 원래는 약간 드라마 같은 거 옛날 드라마 보시면 조폭차로 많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말씀하신 대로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고 요즘에 와서는 이제 가격대가 중고차다 보니까 낮아지다 보니까 양카 소리도 가끔은 들어요.
튜닝을 해도 양카 느낌보단 그래도 확실히 중후함이 묻어있어요.
300C 차주분들은 그런 것에 아양하지 않고 자기의 멋에 맞게 잘 바꿔서 타시는 것 같아요. 방금 또 다른 단점 혹시 느끼셨어요?
어떤 게 있나요?
방금 유턴할 때 좀 못 느끼셨어요?
약간 몸이 좀 쏠렸어요.
롤링이 좀 심한 것 같아요. 급하게 확 선회를 할 때 몸이 쏠려가지고 운전할 때 조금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시트도 이렇게 벗기시는 걸로 바꿨고요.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아까 이 차 한번 열어보셨잖아요.
문이 되게 묵직하고 무겁더라고요.
네, 맞아요. 문이 하나당 500km인 것 같아요. 진짜 무거워요.
타시는 분들마다 얘기하는 게 이 차 문 왜 이렇게 무겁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 학생들도 그렇고 여자친구도 그렇고 문 열 때 너무 무겁다 하는 게 많아서 그런 거는 조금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왜 이렇게 무거워요, 쌤?
못 열어가지고 제가 나가서 열어주거든요.
네.
<laughs> 매너도 저절로 덤으로 길러지게 됩니다.
에스코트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laughs>
<laughs> 그럼 차주님, 이 친구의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되게 전장이 길잖아요. 5m가 살짝 넘거든요. 그 정도면은 대형 세단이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형 세단의 그 공간을 기대하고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공간감이 되게 좁다라고 느껴졌어요. 소나타보다는 크지만 그랜저 택시 탔을 때 그랜저보다 실내가 좁더라고요. <laughs> 저 조금 현타 왔었어요.
그럼 수납 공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봤을 때 수납 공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가 되게 깊거든요. 깊어가지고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네. 컵홀더 위치가 조금 하자 아닌가요?
맞아요. 이게 보시면 기아가 이렇게 돼서 신경 쓰이긴 하죠.
요새는 컵홀더가 기어봉 우측에 있는데 기어봉이랑 콘솔 박스 사이에 있어요.
그쵸. 진짜 불편해요.
그럼 트렁크 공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렁크가 공간이 좁은 건 아닌데 모양이 왼쪽 오른쪽이 움푹 들어가 있어가지고 수납할 때 약간 직사각형의 큰 물건 넣긴 좀 쉽지가 않아요.
차급 대비는 조금 작다고 느끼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또 다른 단점은 이 차는 좀 초보가 몰기에는 너무 차가 커서 주차하다가 아니면 좀 좁은 골목길 들어갈 때 조금 쉽지 않다라는 거?
확실히 주차하실 때 좀 신경이 많이 쓰이나요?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정말 신경 많이 쓰였죠.
크라이슬러 300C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사실 기름값밖에 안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도 한 달에 한 1,800 정도 운전하는 것 같은데 40만 원 정도는 쓰는 것 같습니다. 보험료는 자차 보험 빼고 70 조금 넘었었는데 오래된 차는 감가가 많이 먹다 보니까 자차 보험 못 들어요.
자차를 안 넣으신다고요?
들고 싶어도.
안 해줘요?
네, 왜냐면 수리비가 차값보다 더 나오니까. 네.
아예 거부인 거예요?
네, 맞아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한 번 갈 때 동네 사설에서 제가 하는데 15만 원 정도?
크라이슬러 300C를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세컨드 차 다음에 뽑아도 이거 계속 그냥 가지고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일단은 이 차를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미국 차다 보니까 수리비 많이 무서워서 안 타시려는 분들 많으신데 생각보다 그래도 몸이 부지런하게 뛰면은 그렇게 비싼 금액에 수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리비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크라이슬러 300C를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